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그 도타울독 처음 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타울독, 그 두터울독, 도타울독, 그리고 처음 초, 처음 초. 이제 금방 이제 그 추측이 되지 않습니까? 도타울독, 죽마고우, 죽마고우 생각나지 않습니까? 죽마고우, 대죽자라고 했습니까? 이 글자 안에서 이렇게 되는데, 이게 원래는 대죽자입니다. 대죽자, 대나무 모양이고, 대나무 이파리 같은 거 있죠. 막 매달리고, 마디가 있고, 뭐 이렇게 대나무 모양입니다. 대나무가 글자 안에서 이렇게 쓰죠. 대나무 모양에다가 여기다 말을 죽마고우. 죽마고우는 어릴 때 이제 고사성어에서 어릴 때 그 대나무로 만든 장난감, 말 장난감 말을 같이 타고 어릴 때부터 함께 그렇게 자라온 오래된 자기 그 어릴 때부터 함께 놀던 그런 친구를 말하는 거죠. 근데 고사성어에서는 나중에 커가지고 원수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면은 도타울독, 원수가 무슨 도타울, 종국이 그럼 더 헷갈릴 수 있겠다. 그럼 죽마고 하지 말고 나무가 대밭 사이로 된 길을 영화 뭐 사극들을 보면 대밭 사이로 이렇게 대밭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대밭이 있으면 대밭에는 아주 그 멋있죠. 대밭은 그래가지고 그 사이를 길이 나 있죠. 길이 이렇게 쫙 대밭이 나 있으면 여기는 말이 달리는 것입니다. 대밭이 아니었으면은 이게 말발굽 소리가 그렇게까지는 안 들릴 텐데 대밭을 이렇게 말을 타고 달려보니까 아, 말발굽 소리가 더 두텁게 들리더라. 말발굽 소리가 두두둑 두두둑 그게 더 두텁게 들리더라. 이 대밭 사이에서는. 그래서 도타울 독이 아니냐. 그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죽마고우는 나중에 원수 됐는데 그게 또 돈독하지 않았습니까? 또 원수가 됐는데 무슨 도타울 독입니까? 더 헷갈릴 수 있으니까 차라리 이 대밭 사이로 말을 타고 가보니까는 그 말발굽 소리가 더 두텁게 들리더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낫지 않겠냐. 아니, 이게 개인 자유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초자는 또 이제 금방 이제 유추가 추측이 되죠. 오도 이자 아닙니까? 오도 이자가 이게 이제 오도 이자인데 글자 안으로 들어갈 때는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죠. 변형이 되는 거죠. 비슷하긴 한데 변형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 할 때 이제 그 원단을 자르지 않습니까? 칼이 뭐합니까? 칼 도자죠. 칼로 이렇게 이제 원단을 자르는 거죠. 그래야 이제 옷을 만들기 시작할 수 있다. 그리고 뭐 꼬매고 뭐 디자인도 하고 뭐 그 다음에 원단을 잘라야 됩니다. 최초면은 옷을. 그래서 처음 초. 그리고 옷의 제작 과정, 옷의 그런 공정 과정의 처음 부분을 생각을 아주 상징을 적절하게 잘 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옷의 처음 원단을 자르는 것, 그래서 처음 초, 시초, 옷을 처음 만드는 시초, 옷 제작의 시작이죠. 그리고 정성성 아름다울 미, 정성성 아름다울 미, 이게 정성성자입니다. 말씀원이 이제 이룰성에 말씀원이 붙은 것이죠.
아름다울 미자죠. 아름다울, 이거 아름다울 미자는 유명하죠. 아름다울 미자는 유명한데 그 말씀은 이게 이제 이룰 성자지 않습니까? 이제 다 아시죠? 이룰 성자인데 이제 어떤 뭔가 성취되는 소망, 말한 것이 이제 말을 했어요. 말을 이제 사람이 자기가 말을 했고 그게 이루어지길 바라는 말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정성을 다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말한 것이 이루어지도록 이제 거기서 이제 정성을 쏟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루어지도록, 말이 이루어지도록 하려면은 정성을 쏟을 수밖에 없다. 그 소망의 말들은 정성이 들어갈 수가 없다 이거죠. 정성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정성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 소망의 말들은 그냥 생각 없이 하는 말들은 몰라도 소망, 그 간절히 이루어지길 바라는 그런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말들은 정성이 들어간다. 정성이 들어간다. 소망의 말들, 뭐 그 말고 그 말 내용, 그 내용의 일들에 있어서 정성이 들어간다. 정성이 들어간다. 그 아무 정성 없이 그 무성의하게 그렇게 하지는 않겠죠. 자기가 정말 이루어지길 바란다면은, 뭐 누가 누가 뭐 어떤 결혼이 이루어지길 바란다면, 와, 이거 이루어지길 바라고 정성을 다 하겠죠. 누구 뭐 결혼이 이루어지길 바란다든가, 뭐가 좋은 일이 이루어지길 바란다든가, 다 그럼 또 정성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말들에는 이루어지길 바라는 말에는 정성이 들어간다. 정성성자입니다. 정성성. 그리고 아름다울 미자에는 아름다울 미자 양을 옛날에는 양에서 그중 양중 양양자죠. 양양자에서 이제 글자 안 들어가면 이 부분이 생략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양양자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생략이 되고 그 여기 이제 그 밑에 큰 대자가 들어갔어요. 그러면 양들 중에서 좀 특이하게 자태가 크고 뿔이랑 이렇게 수컷 양 중에서 뿔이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뿔이 멋지게 이렇게 나 있으면서 뿔이 멋지게 뭐 이렇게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그런 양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한자를 만들 그 당시 그 고대의 그 옛날 고대의 동물들은 더 뭐 크고 멋진 위용 있는 동물이 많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고대 사회는. 그래서 지금은 그 수천 년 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몇천 년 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아름답게 봤다는 것이죠. 그거를 그 일반 양들 사이에서 그렇게 크고 자태가 멋지고 이렇게 그 양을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아름답게 보이더라. 다른 양들보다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멋진 걸 떠나서 아름답게 보이기까지 한 그런 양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그때 그 양을 보고 아름다울 미가 썼나 봅니다. 이렇게 생각, 아름다울 미자는 유명한 글씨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삼갈신자입니다. 삼갈신자, 삼갈신자, 삼갈신자. 그리고 마지막 종, 마지막 종이죠. 마지막 종. 삼갈신, 삼갈신, 근신하다, 근신하다 그러지 않습니까? 근신하다 그러는데, 그리고 이거는 마지막 종, 마지막 종, 뭐 이거 종말, 종료, 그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종말, 종료. 그래서 왜 이게 삼갈신인가, 삼갈신인가, 삼갈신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참 진짜. 그래서 참 진짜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이게 구부러진 이제 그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부러졌다. 눈으로 이제 보는데 참된 것을 이제 분별해서 보기 위해서 이게 눈에 이제 가려진 것을 분별해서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한 개, 두 개 이제 분별을 하는 거죠. 분별을 얘하고 얘를 분별한다든가 어떤 분별해 살펴야 될 것 두 개를 이제 분별해서 보는 겁니다. 분별해서 보는데 구분해서 봐야 된다. 겸손을 의미하죠. 구분해서 겸손하게 봐야지 이 참된 것을 볼 수가 있다. 이게 참된 것은 그런 것이다. 그래서 이게 참 진짜입니다. 참 진짜. 눈에 감추어진 것. 눈에 이게 감추어졌다는 의미로 니은자로 이렇게 된 글씨가 종종 나와요. 이거는 감추어졌다. 감춘다. 이것을 안에 거를 감춘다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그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눈에 감춰졌다. 눈에 감춰졌는 것은 이거를 이제 감춰졌는데도 밖에서 이렇게 봐야 된다. 이걸 봐서 이것을 참됐는지 어쨌는지 분별을 해야 된다. 그러려면 겸손하게 구부려야 된다. 구부린다는 것은 겸손을 의미한다고 봐야 되겠죠. 겸손하게 이제 이 분별을 구해야 된다. 겸손하게 분별을 구해야지 참된 것을 감추어진 눈에 감추어진 참된 것을 볼 수가 있다. 참된 것이라는 것은 그런 것이다. 이렇게 눈에 감춰져 있고, 참된 것은 눈에 감춰져 있고, 구부려서 겸손하게 구부려서 이 분별을 요구하면서, 분별을 구하면서, 이 분별을 구하면서 이것을 보려고 해야지 참된 것은 분별하는 것이다. 그래서 참 진짜인데요. 참 진짜에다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마음이 옆에 이제 마음이 붙어 있는 건데, 삼가다 이거죠. 근신하고 신중해라 이거죠. 참된 마음을 위해서 이제 참된 마음, 참된 마음이라 이거죠. 그냥 참되다, 참되다, 하나는 참되다의 뜻이고, 하나는 참되다의 뜻이고, 하나는 마음이고, 참된 마음, 마음을 참되게 한다든지, 참된 마음 그대로죠. 그대로 참된 마음, 참된 마음, 참된 마음, 참된 마음이라는 것은 그런 마음을 위해서는 삼가야죠. 근신하고, 마음을 참되게 근신하고, 막 까불고 또 막 떠들고 막 방자하고 막 제멋대로 와 막 하고 막 뭡니까 불한당 조폭도 같이 그렇게 하고 그러면 이제 참된 마음이 아니겠죠. 그냥 참된 마음이라는 것은 마음을 참되게 하기 위해서 언행심사를 이제 삼가야 된다. 언행심사 삼가야 된다. 삼갈 신자 근신해야 된다. 근신해야 된다. 삼갈 신자 근신해야 된다. 이렇게 마지막 종자를 이제 실을 이제 실처럼 이어졌죠. 실은 이어졌고 연결되는 것을 의미하겠죠. 연결되고 연이어진 것들 중에서 뭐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계절을 이제 대표적으로 생각을 한 거죠. 연이어지는 것들 중에서 이제 계절을 예를 들어서 그 계절 중에 연이어지는 계절 중에서 봄을 시작이라고 보면은 겨울이 마지막 종이라는 것이죠. 사계절 중에 마지막은 겨울이죠. 그래서 연이어지는 것들 중 상징물을 하나 계절을 어떻게 해서 계절이 연이어진다고 하면 봄을 시작으로 치면 겨울이 마지막이다. 마지막 종자. 마지막 종자입니다. 마지막 종자. 마지막 종자고요. 마땅의자. 마땅의. 마땅의. 의당. 의당. 의당 그러면은 마땅히 그러하다. 의당 그러면은 마땅히 그러하다. 그런 말인데요. 이거는 하여금. 하여금. 하여금 시킨다 이거죠. 명령. 명령. 령자입니다. 령자. 명령령. 지난 시간에 이제 했었죠. 마땅의. 마땅의자는 쌓이고 또 쌓인 모양이 이제 아래 이거 위에 쌓이고 그 위에 또 쌓이고 또 쌓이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눈 목자가 위에 올라가 있는 모양인데 이 바닥에서 쌓이고 그 위에 쌓이고 한 번 쌓이고 두 번 쌓이고 세 번 쌓이고 또 쌓이고 또 쌓인 모양입니다. 쌓이고 또 쌓이고 또 쌓인 모양입니다. 세 번 쌓인 모양이에요. 세 번 쌓인. 세 번 쌓인 모양. 삼세판. 삼세판. 쌓인 모양. 그래서 또 찹니다. 한 판, 또 그 위에 한 판, 또 그 위에 한 판. 그래서 또 찹니다. 또 차, 또 차, 또 차. 뭐 차기, 차기 그러지 않습니까? 차기에다가 뚜껑 이제 덮개가 덮인 것입니다. 뚜껑 덮개가 덮였기 때문에 그럼 집 안에서나 밖에서나 또한 마땅한 대로 밖에서 집 안에서 바깥에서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는 잘하고 사람들이 본다 잘하고, 집 안에 들어와갖고는 이렇게 막 엉망으로 그렇게 하지 말고 마땅한 대로 바깥에서나 집 안에서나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될 도리대로, 마땅히 해야 될 도리대로 그렇게 해야 된다. 집 안에서 또한, 집 안에서 또한, 집 안에서 또한, 집 안에서 또한, 밖에서 이제 잘하고 왔어요. 잘하고 왔는데 집 안에 들어와서 또한, 또한, 집 안에서 또한 마땅한 의를 다해라. 마땅한 의를 다해라. 마땅의. 이거는 했었죠. 지금 이제 금자에다가 위에서 아래로 하달되는 거. 지금으로 현 시간부로 명령을 하달하겠다. 하여금 명령 령, 령자죠. 그래서 령은 이렇게 해서 령의 리을자를 만들 수 있고, 여기에 이거 붙으면은 이제 목숨 명자가 지난주에 했었잖아요. 그래서 목숨 명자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 붙으면은 명자는 미음이 붙지 않습니까? 미음, 명, 명, 미음이지 않습니까? 령자는 여기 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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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 리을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랬다. 그리고 지난번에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헷갈리지 말아라 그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하여금 명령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